K five 이천십일 년형입니다. 어, 제가 요건 차량을 잘못 샀어요. 어, 차량에 대해서 정확히 제가 파악을 못했습니다. 음. 요즘 많이 안 좋으네요. 어, 손해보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장사라는 게 남을 때도 있고, 음, 그 다음에 손해볼 때도 있는 거니까 넉넉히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어, 외판 좀 안 좋고요. 옵션은 좋습니다. 전동 시트 있고 메모리 시트 있죠. 어, 노블레스 트림이고요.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습니다. 음, 파노라마 썬루프 좋고요. 예, around view는 빠졌네요. Around view 빠졌고, 음, 통풍 시트, 히팅 시트, 조수석 운전석 있고요. 음, 네, 이 차는, 음, 제가 옵션 때문에 <laughs> 좀 뿅 가서 산 건데, 어, 제가 이렇게 문제가 많을 줄은 몰랐습니다. 어, 엔진 안 좋고요. 미션 튀고, 그 다음에 알피엠 문제가 있고요. 음. 엔진 보겠습니다. 이 점 사 지디아이. 지디아이 엔진이 수출에서는 좋지 않습니다. 음, 지디아이 엔진이고요. 어, 지디아이 엔진은, 음, 고장이 나기 때문에 바이어들이 선호하는 엔진이 아닙니다. 왼쪽 펜다, 오른쪽 펜다 풀렸네요. 음, 이박자 사고로 예상이 됩니다. 백판넬 사고 유무 검수하겠습니다. 백판 쪽에 방음 칠이 되어 있네요. 그래도 이 녀석은, 음, 차량 상태는 좋지 않는데, 음, 옵션이 좋아서 그나마 바이어들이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어. K five 중고차 수출문의 언제든 환영합니다.